안녕하세요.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분은 2~3년 전부터 혓바닥이 뜨겁고 아프기 시작하셨는데요. 처음에는 혀끝부터 아프다가 지금은 혀 전체가 아프고 입술도 뜨겁고 화닥거리십니다. 혀가 아프기 전에 불면증이 너무 심해서 수면제를 드시기 시작하셨는데요. 졸피뎀을 드시면 몇 시간 정도는 혀가 뜨겁지 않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혀에서 열이 나고 아픈 병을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Burning Mouth Syndrome, 말 그대로 입안이 불에 타는 것 같이 화끈거리고 아프다는 뜻입니다. 증상은 입마름부터 시작해서 입에서 이상한 맛이 느껴지거나 맛을 점차 잃어가다가 혀에서 열이 나듯 화끈거리고 따갑고 아픈 혀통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병은 나이가 먹을수록 많아지고요. 갱년기가 지난 여성분들에게 가장 많습니다. 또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요. 고혈압이나 당뇨병, 갑상선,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에게 많고요. 특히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잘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수면제를 드시고 계신 경우가 많고요. 혀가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수면제나 우울증약, 안정제, 리보트릴 같은 정신과 약들을 처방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도 혀에서 열이 나기 전에 불면증이 심하셨고요. 지금도 졸피뎀을 드시면 혀가 몇 시간 동안은 괜찮은 것으로 봐서 수면 개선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혀 사진을 보시면 혀의 형태가 뾰족하고 백태가 두껍게 끼어 있고요. 백태가 노란색으로 변하는 황태가 있으십니다. 또 혀 끝에는 빨간 점들이 보이고요. 혀 가장자리는 검붉은 색입니다. 혀의 형태가 뾰족한 분들은 평소에 긴장도가 높은 분들이 많으신데요. 똑같은 상황이더라도 남들보다 긴장을 많이 하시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성향인 경우가 많습니다. 백태가 두껍고 노란색이라는 것도 그만큼 몸에 기력이 떨어져 있다는 표시이고요. 백태가 노랗다는 것은 병이 깊거나 몸에 열이 있다는 뜻입니다. 혀끝과 혀 가장자리도 붉으신데요. 한의학에서 혀끝은 심장과 혀 가장자리는 간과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혀끝에 빨간 점이 보이는 것은 심장에 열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요. 혀 가장자리가 붉다는 것은 간에 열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혀를 보는 설진과 맥을 짚는 진맥, 체질 검사까지 자세하게 진찰하게 되고요. 이외에 더 불편한 곳은 없으신지 상담을 통해 어떤 약을 쓸지 정하게 됩니다. 한 달 정도 한약을 복용하신 후에는 다시 똑같이 혀사진을 찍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앞으로 얼마나 더 치료해야 될지를 비교해 보게 됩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한 더 많은 사진은 저희 유튜브 채널과 네이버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